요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매일 1,500여 명에 이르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감염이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국내 기업들은 최근에 잇따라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현황을 공개하면서 그동안 주춤했던 개발 열기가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대웅제약은 약물 재창출을 통해서 경구용 만성 췌장염 치료제 호이스타정을 코로나19 치료제 코비블록으로 개발 중인데 최근에 임상 결과를 발표해서 먹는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대웅제약이 7월 27일에 발표한 임상 2비상 topline 결과를 보면 유효성 입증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1차 평가 지표인 임상적 증상 개선 기간을 단축시키지 못했지만 50대 이상 환자에게서 호흡기 증상 개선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대웅제약은 경증 환자의 특성상 증상 관리가 잘 되고 자연 치유 비율이 높으며 약물 복용 순응도가 낮은 환자들이 있어 증상 개선에 걸리는 시간의 차이를 확인하기 힘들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중증으로 전이될 확률이 높은 50대 이상 환자에서 호흡기 증상 개선에 걸리는 시간이 절반 이하로 줄었고 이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임상시험은 국내 24개 기관에서 코로나19 경증 환자 342명을 대상으로 지난 2월부터 7월까지 진행됐습니다. 대웅제약 측은 코로나19는 다양한 변수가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대규모의 연구가 더 필요할 것이라면서도 조건부 허가 신청이나 대규모 3상 진행 여부는 아직 정해진 바 없다. 앞으로 정부 당국과의 논의를 거쳐서 결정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대웅제약은 코로나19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코비블록과 렘데시비르 병용요법에 대한 안전성과 유효성을 평가하는 3상을 진행하고 있고 흡입형 치료제 개발은 후보 물질을 검토하는 단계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에 나선 기업은 10여 곳이 넘지만 아직까지도 구체적인 성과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관련 임상시험이나 연구 결과 등의 발표가 있을 때마다 해당 기업들의 주가만 들썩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